예, 압력의 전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앞절에서 살펴봤던 이 파스칼의 원리를 기본으로 해서 우리가 동일한 지점에 압력이 같다, 동일한 지점에 이제 수압, 정수압이 같다라는 그런 내용을 통해서 그 내용이 지금 보면 이제 기중기나 수압기 같은 그런 운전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데, 그림부터 이제 먼저 보시면 이게 지금 보면 <clears throat> 같은 높이로 지금 보이십니까? 딱 볼 때 같은 높이로 이제 그 A라고 하는, 지금 보면 <clears throat> 요거를 뭐 관으로 보셔도 되고, 그러니까 둥그렇게 보셔도 되고, 뭐 네모나게 보셔도 되고, 뭐 아무튼 그런데 작용하는 우리 힘이 F1이나 F2가 사실은 같지 않죠. 이 힘이 이제 그 요 평형을 이루기 위해서 이 F1이랑 F2가 같지 않은데, 실질적으로 P라고 하는 값, P는 그러니까 A1분의 F1 이렇게 잡을 수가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P는 A2분의 F2 이렇게 이제 써줄 수가 있는데, 그때 압력은 그 동일한 수압은 지금 높이만 같다라고 한다면 여기에서의 P나 여기에서의 P나 서로 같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결론적으로만 말씀을 드리면 A1분의 F1이라고 하는 그때 얻는 P나 A2분의 F2로 얻는 P나 두 개 서로 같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작은 피스톤, 여기에 보시면 이제 작은 피스톤에 작은 힘을 가했는데, 그렇게 가해진 그러한 힘이 이게 지금 면적이 커지지 않습니까? 면적이 커지니까 여기에 얻어 걸리는 이러한 힘도 역시 커진다. 즉 작은 면적에 작은 힘을 가했는데 그 힘이 이렇게 쭉 전달돼서 여기에 오는 그러한 힘도 역시 마찬가지로 면적이 넓어지면 그게 F2도 이제 커진다는, 힘도 커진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작은 힘을 가지고도 여기에서 큰 힘을 우리가 얻을 수 있다. 이게 뭡니까? 지렛대의 원리죠. 지렛대의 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clears throat> 자기에게 충분히 뭐 긴 나무 막대만 있다면 자기가 지구도 들어 올릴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했던, 사실 뭐 좀 허무맹랑한 얘기긴 하지만 이론적으로는 뭐 충분히 가능한 얘기긴 하죠. 지구의 무게가 얼마든 지구의 무게를 들어 올릴 수 있을 만큼의 지렛대, 큰 나무가 있다면 뭐 할 수 있다 그러는데, 사실 뭐 지구가 가만히 있습니까? 계속 돌고 있잖아요. 계속 돌고 있어서 이제 <clears throat> 개연성이 전혀 없는 얘기는 아니지만 뭐 이론적으로 그렇지만 아무튼 뭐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지구는 더 크고요. 그리고 또 가만히 있지도 않고 아무튼 이제 여담이었습니다. 자, 파스칼의 원리를 이용해서 밀폐된 시스템에서 한 지점에서의 압력의 변화는 시스템 전체로 전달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물이 이동하는 것도 같은 압력의 전달 현상은 물이 이동하는 것과 같은 압력의 전달 현상은 수압기계나 기중기, 수압기 등의 운전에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그래서 압력의 전달을 통해서 작은 단면적에 작용하는 그러한 힘이 큰 단면적에 큰 힘으로 이렇게 변형돼서 이제 작용될 수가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또 다른 그림이 있죠. 이제 자동차 정비소에 사용하는 유압 기중기에 대한 이런 그림이 되겠습니다. 보면 컴프레서라고 하는 이제 압축기를 통해서 이제 노즐로 전달된 압력이 여기에 압축기에 걸리는 압력만 커진다면, 압력이 커진다면 그 압력이 고스란히 이제 유압기를 거쳐서 유압을 통해서 자동차를 이제 들어 올리고 내리고 하는 그러한 힘으로 이제 작용을 하게 된다. 그러니까 올릴 때는 압력을 올려주면 이게 그 올린 압력에 의해서 이렇게 올라가게 되겠고요. 올라가게 되겠고, 압력을 여기서 풀어주면, 압력을 줄여주면 그 자동차가 다시 내려가는 그러한 원리가 지금 여기서도 보면 압축 밸브에 걸리는 요 압축 밸브의 압축기의 폭, 그러니까 여기 지름이라고 할까요? 여기 지름은 굉장히 작은 데 대해서 유압기에 의해서 올리는, 자동차를 들어 올리는 요 축의 지름은 이제 굉장히 크죠. 25cm 정도 이렇게 돼서 그 힘으로 사방으로 이렇게 올리게 되겠죠. 상향으로 이렇게 올리게 되는. 압축기의 공기 압력은 기름의 압력을 발생시켜서, 여기서 압력을 이제 걸어주면 기름의 압력을 발생시켜서